예레미야 29장 선지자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에서 이 같은 편지를 느부간네살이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끌고 간 포로 중 남아 있는 장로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에게 보냈는데 그때는 여고니아 왕과 왕후와 궁중 내시들과 유다 예루살렘의 고관들과 기능공과 토공들이 예루살렘에서 떠난 후라 유다의 왕 시드기야가 바벨론으로 보내어 바벨론의 왕느부간네살에게로 가게 한 사반의 아들 엘라사바와 힐기야의 아들 그마리아 편으로 말하되 만군의 야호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가게 한 모든 포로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집을 짓고 거기에 살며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라 아내를 맞이하여 자녀를 낳으며 너희 아들이 아내를 맞이하며 너희 딸이 남편을 맞아 그들로 자녀를 낳게 하여 너희가 거기에서 번성하고 줄어들지 아니하게 하라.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 가게 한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야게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읍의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라 망군의 야훼 이스라엘의 하느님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 중에 있는 선지자들에게와 점쟁이에게 미혹되지 말며 너희가 꾼 꿈도 고지 듣고 믿지 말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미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야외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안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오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오 나를 만나리라 이것은 야훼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야훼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말하기를 야훼께서 우리를 위하여 바벨론에서 선지자를 일으키셨느니라 다윗의 왕자에 앉은 왕과 이 성에 사는 모든 백성 곧 너희와 함께 포로되어 가지 아니한 너희 형제에게 야훼께서 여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망군의 야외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그들에게 보내어 그들에게 상하여 먹을 수 없는 몹쓸 무화가 갚게 하겠고 내가 칼과 기근으로 전염병으로 그들을 뒤따르게 하며 그들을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에 흩어 학대를 당하게 할 것이며 내가 그들을 쫓아낸 나라들 가운데에서 저주와 경악과 주소와 수모의 대상이 되게 하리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너희들이 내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니라 내가 내중 선지자들을 너희에게 꾸준히 보냈으나 너희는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느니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그런즉 내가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보낸 너희 모든 포료여 야훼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망군의 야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골라야의 아들 아합과 마아세의 아들 시드기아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들은 내 이름으로 너희에게 거짓을 예언한 자라. 보라, 내가 그들을 바벨론의 왕느부가네 쌀에 손에 넘기리니 그가 너희 눈 앞에서 그들을 죽일 것이라. 바벨론에 있는 유다의 모든 포로가 그들을 저주거리로 삼아서 이르기를 야훼께서 너를 바벨론 왕이 불살라 죽인 시드기하와 아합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하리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어리석게 행하여 그 이웃의 아내와 가늠하며 내가 그들에게 명령하지 아니한 거짓을 내 이름으로 말함이라. 나는 알고 있는 자로서 증인이니라. 야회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너는 느헬람 사람 스마야에게 이같이 말하이르라. 만군의 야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이르시되 네가 내 이름으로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과 제사장 마아세의 아들 스바냐 모든 제사장에게 그를 보내이르기를 야훼께서 너를 제사장 여호야다를 대신하여 제사장을 사마 이회의 성전 감독자로 세우시면 모든 미친 자와 선지자 노릇을 하는 자들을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과 목에 씌우는 새 고랑을 치우게 하심이거늘 이제 내가 어찌하여 너희 중에 선지자 노릇을 하는 아나돗 사람 예레미야를 책망하지 아니하느냐 그가 바벨론에 있는 우리에게 편지하기를 오래 지내야 하리니 너희는 집을 짓고 살며 밭 을 일구고 그 열매를 먹으라 하셨다 하니라. 제사장 스바냐가 스마야의 그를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읽어서 들려줄 때에 야훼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모든 포로에게 전환하여 이르기를 야훼께서 느헬람 사람 스마야를 두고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그를 보내지 아니하였거늘 스마야가 너희에게 예언하고 너희에게 거짓을 믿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야훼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느헬람 사람 스마야와 그의 자손 늘벌하리니 그가 나 야훼께 폐역한 말을 하였기 때문에 이 백성 중에 살아남을 그의 자손이 하나도 없을 것이라 내가 내 백성에게 행하려 하는 복된 일을 그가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이것은 야훼의 말씀이니라 30장 야훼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훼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의 포로를 돌아오게 할 날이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 조상들에게 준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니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야훼께서 말씀하시니라 야훼께서 이스라엘과 유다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야훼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우리가 무서워 떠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두려움이요 평안함이 아니로다 너희는 자식을 해산하는 남자가 있는가 물어보라. 어찌하여 모든 남자가 희산하는 여자같이 손을 자기의 허리에 대고 모든 얼굴이 겁에 질려 새파리 섰는가. 슬프다. 그날이여. 그와 같이 엄청난 날이 없으리라. 그날은 야곱의 환난의 때가 됨이로다 그러나 그가 환난에서 구하여 냄을 얻으리로다. 망군의 야헤의 말씀이라. 그날에 내가 내 목에서 그 멍에를 꺾어버리며. 내 포박을 끊으리니 다시는 이방인을 섬기지 않으리라 그들은 그들의 하나님 야훼를 섬기며 내가 그들을 위하여 세울 그들의 땅왕 다윗을 섬기리라 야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나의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먼 곳으로부터 구원하고 내 자손을 잡혀가 있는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태평과 안락을 누릴 것이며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이는 야훼의 말씀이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구원할 것이라 너를 흩었던 그 모든 이방을 내가 멸망시키리라 그럴지라도 너만은 멸망시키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법에 따라 너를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지한 자로만 여기지는 아니하리라 야훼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내 부상은 중하도다 내 송사를 처리할 집판관이 없고 내 상처에는 약도 없고 처방도 없도다 너를 사랑하던 자가 다 너를 잊고 찾지 아니하니 이는 내 악행이 많고 내 죄가 많기 때문에 나는 내 원수가 당할 고난을 내가 받게 하며 잔인한 신계를 내렸도다.너는 어찌하여 내 상처 때문에 부르짖느냐.내 고통이 심하도다.내 악행이 많고 내 죄가 허다함으로 내가 이 일을 너에게 행하였느니라.그러므로 너를 먹는 모든 자는 잡아먹힐 것이며.내 모든 대적은 사로잡혀 갈 것이고.너에게서 탈취에 간 자는 탈취를 당할 것이며.너에게서 노력질한 모든 자는 노력물이 되리라.야회의 말씀이니라.그들이 쫓겨난 자라함에 시온을 찾는 자가 없은즉 내가 너의 상처로부터 세살 도단하게 하여. 너를 고쳐 주리라 야이기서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야곱 장막의 포르들을 돌아오게 할 것이고 그 거처들의 사랑을 베풀것이라 성읍은 그 폐허가 된 언덕 위에 건축될 것이요 그 보르는 규정에 따라 사람이 살게 되리라 그들에게서 감사하는 소리가 나오고 즐거워하는 자들의 소리가 나오리라 내가 그들을 번성하게 하리니 그들의 수가 줄어들지 아니하겠고 내가 그들을 존귀하게 하리니 그들은 비천하여지지 아니하리라 그의 사손은 예전과 같겠고 그 회중은 내 앞에 굳게 설 것이며 그를 압박하는 모든 사람은 내가 다 벌하리라 그 영도자는 그들 중에서 나올 것이오 그 통치자도 그들 중에서 나오리라 내가 그를 가까이 오게 하리니 그가 내게 가까이 오리라 참으로 담대한 마음으로 내게 가까이 올 자가 누구냐 야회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보라 야회의 누여움이 일어나 폭풍과 해오리 바람처럼 악인의 머리 위에서 해오리 치일 것이라 야회의 진노는 그의 예 마음의 뜻한 바를 행하여 이루기까지는 돌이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끝날에 그것을 깨달으리라. 31장 야회의 말씀이니라. 그때에 내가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야께서 이것이 말씀하시니라. 칼에서 벗어난 백성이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나니 곧 내가 이스라엘로 안식을 얻게 하러 갈 때에라. 이쪽에 야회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하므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전혀 이스라엘아 내가 다시 너를 세우리니 내가 세움을 입을 것이요 내가 다시 소금을 들고 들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춤추며 나오리라 내가 다시 사마리아 산들의 포도나무들을 심때 심는 자가 그 열매를 따기 시작하리라 에브라임 산 위에서 파수꾼이 외치는 날이 있을 것이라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나라 우리가 시온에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 야핵께로 나아가자 하리라. 야핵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여러 민족의 앞에 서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 너희는 전파하며 찬양하며 말하라. 야외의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하라. 불안하는 그들을 북쪽 땅에서 인도하며 땅 끝에서부터 모으리라. 그들 중에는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과 잉태한 여인과 해산하는 여인이 함께 있으며 그 무리를 이루어 이곳으로 돌아오리라. 그들이 울며 돌아오리니. 나의 인도함을 받고 강구할 때에 내가 그들을 넘어지지 아니하고 물 있는 계곡에 고든 길로 가게 하리라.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여 이브라임의 나의 장자아니라 이방인 이방들이여 너희는 야훼의 말씀을 듣고 먼 섬에 전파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을 흩으신 자가 그를 모으시고 목자가 그 양떼에게 행한 같이 그를 지키시리로다. 야훼께서 야곱을 구원하시되 그들보다 강한 자의 손에서 속량하셨으니. 그들이 와서 시온의 높은 곳에서 찬송하며 야외의 복꽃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 과 어린 양의 때와 소에 달었고 크게 기뻐하리라 그 심령은 물된동상 같겠고 다시는 근심이 없으리로다 할지어다 그때의 처녀는 춤추며 즐거워하겠고 청년과 노인과 함께 즐거워하리니 내가 그들의 슬픔을 돌려서 즐겁게 하며 그들을 위로하여 그들의 근심으로 부터 기쁨을 얻게 할 것이니라. 내가 기름으로 제사장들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며, 내복으로 내 백성을 만족하게 하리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야훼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라마에서 슬퍼하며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 때문에 애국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어져서 위로 받기를 거절하는 도다. 야훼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 울음소리와 내 눈물을 멈추어라. 내일의 사악을. 받을 것인지 그들이 그의 대적의 땅에서 돌아오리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너희 장래에 소망이 있을 것이라. 너희 자녀가 자기들의 지경으로 돌아오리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에브라임이 스스로 탄식함을 내가 분명히 들었노니 주께서 나를 징벌하심에 멍에 익숙하지 못한 송아지 같은 내가 징벌을 받았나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 야훼이시니 나를 이끌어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돌아오겠나이다. 내가 돌이킨 후에 뉘우쳤고, 내가 교훈을 받은 내내 볼기를 쳤사오니 이는 어렸을 때의 치욕을 지님으로 부끄럽고 욕됨이니이다 하도다. 에브라임은 나의 사랑하는 아들 기뻐하는 자식이 아니냐? 내가 그를 책망하여 말할 때마다 깊이 생각하노라. 그러므로 그를 위하여 내 창자가 들거니. 내가 반드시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이야회의 말씀이니라. 처녀 이스라엘아, 너의 이정표를 세우며 너의 표말을 반들고 큰길 곧 내가 전에 가던 길을 마음에 돌아돌아오라 내 성읍들로 돌아오라 반역한 따라 내가 어느 때까지 방황하겠느냐 야훼가 세일을 세상에 창조하였나니 곧 여자가 남자를 둘러싸리라 망군의 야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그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때에 그들이 유다 땅과 그 성읍들에서 다시 이 말을 쓰리니 곧 의로운 처소여 거룩한 산이여 야외께서 내게 복주시기를 원하노라 할 것이며 유다 그 모든 성업의 농부와 양떼를 인도하는 자가 거기에 함께 살리니 이는 내가 그 피곤한 심령을 상쾌하게 하며 모든 연약한 심령을 만족하게 하였음이라 하시기로 내가 깨우고니 내 잠이 달았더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사람의 씨와 심승의 씨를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뿌릴 날이 이르리니 깨어서 그들을 뿌리 뽑으며, 무너뜨리며, 전복하며, 멸망시키며, 괴롭게 하던 것과 같이, 내가 깨어서 그들을 세우며, 심으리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그때 그들이 말하기를 다시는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으므로 아들들의 이가 시다 하지 아니하겠고 신포도를 먹는 자마다 그의 이가 신것 같이 누구나 자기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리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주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을 이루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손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리켜 이르기를 너는 야훼를 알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야훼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는지라. 그는 해를 낮에 빛으로 주셨고 달과 별들을 밤에 빛으로 정하였고 바다를 뒤흔들어 그 파도 소리 파도로 소리치게 하나니 그의 이름은 망군의 야훼니라. 이 법도가 내 앞에서 폐할진데 이스라엘 자손도 내 앞에서 끊어져 영원히 나라가 되지 못하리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야훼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위에 있는 하늘을 측량할 수 있으며 밑에 있는 땅의 기초를 탐지할 수 있다면 내가 이스라엘 자손이 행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그들을 다 버리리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이 성은 하나 될 망대로부터 무퉁이에 이르기까지 야훼를 위하여 건축될 것이라 야회의 말씀이니라 측량줄이 곧게 가렙 언덕 밑에 이르고 고하로 돌아 시체와 제 모든 골짜우에 기도로는 시내에 이르는 모든 고지 곧 동쪽 마물의 모퉁이에 이르기까지 야회의 거룩한 곳이니라 영혼이 다시는 뽑거나 전복하지 못할 것이니라. 32장 유다의 시드기야 왕 열째해 곧 누부간의 살 열여덟째 해에이 예, 예. 야훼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그때에 바벨론 군대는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선지자 예레미야는 유대의 왕의 궁중에 있는 시위대들에 갇혔으니 이는 그가 예언하기를 야훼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차지할 것이며 유다 왕 시드기야는 갈대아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반드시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진 바 되리니 이 입을 대하여 말하고 눈이 서로 볼 것이며 그가 시드기야를 바벨론으로 끌어 가리니 시드기야는 내가 돌볼 때까지 거기에 있으리라 야훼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갈대아인가 싸우지라도 승리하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더니 유다 시드기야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같이 예언하였느냐 하고 그를 가두었습니다 어라 예레미야가 이르되 야훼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느니라 이르시기를 보라 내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네게 와서 말하기를 너는 아나도에 있는데 밭을 살아 이 기업을 물을 권리가 내게 있느니라 하리라 하시더니 야의 말씀과 같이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이 시위대들 안 나에게 와서 이르되 청하노니 너는 베냐민 땅 아나돗에 있는 나의 밭을 살아 기업의 상속권이 내게 있고 물을 권리가 내게 있으니 너를 위하여 살아 하는지라 내가 이것이 야회 말씀인 줄 알았으므로 내 숙부의 아들 하나멜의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는데 은1 7세계를 달아 주되 증서를 써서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고 은을 저울에 달아 주고 법과 규례대로 봉인하고 봉인하지 아니한 매매 증서를 내가 가지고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과 매매 증서의 인친 증인 앞과 시위대들에 앉아 있는 유다 모든 사람 앞에서 그 매매 증서를 마세야의 손자 네리아의 아들 바룩에게 붙이며 그들의 앞에서 바룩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망군의 이하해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 증서 곧 봉인에게 봉인하고 봉인하지 않은 매매 증서를 가지고 토기 예, 다마 오랫동안 보존하게 하라. 만군의 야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밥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하셨다 하니라 내가 매매증서를 내리아의 아들 바룩에게 넘겨준 뒤에 야훼께 기도하여 이르되 슬프도소이다주 야훼여 주께서 큰 능력과 표심팔로 천지를 지으셨사오니 주에게는 할수 없는 일이 없으시니이다 주는 은혜를 천만인에게 베푸시며. 아버지의 죄악을 그 후손의 품에 갚으시오니, 크고 능력이 있으신 하나님이시여, 이름은 망군의 야훼 신이다. 이 주는 책력에 크시며 하시는 일에 능하시며, 인류의 모든 길을 주목하시며, 그의 길과 그의... 행위의 열매대로 보응하시나이다. 주께서 애굽 땅에서 표적과 기사를 행하셨고 오늘까지도 이스라엘과 인류 가운데 그와 같이 행하사 주의 이름을 오늘과 같이 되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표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표실 팔과 큰 두려움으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에게 주시기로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바 적과 리이 흐르는 땅을 그들에게 주셨으므로 그들이 들어가서 이를 차지하였거늘 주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주의 일법서에 행하지 아니하며 무르 주께서 행하라 명령하신 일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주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나이다 보소서이 성을 빼앗으려고 만든 참호가 이 성에 이르렀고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이 성이 이를 치는 갈대아이의 손에 넘긴 바 되었으니 주의 말씀대로 되었음을 주께서 보시나이다 주야 해요 주께서 내게 은으로 밭을 사며 증인을 세우라 하셨으나. 이 성은 갈대아인의 손에 넘기신 바 되었나이다. 그때 야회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나는 야해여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내게 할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그러므로 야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이 성을 갈대아인의 손과 바벨론 누구가네살 왕의 손에 넘길 것인지 그가 차지할 것이라, 이 성을 치는 갈대아인이 와서 이 성읍에 불을 놓아 성과 집, 곧그 지붕에서 바을에게 분양하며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드려 나를 격노하게 한 집들을 사르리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예로부터 내 눈앞에 악을 행하였을 뿐이라. 이스라엘 자손은 그의 손으로 만든 것을 가지고 나를 격노하게 한 것뿐이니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이성이 건설된 날부터 오늘까지 나의 노여움과 분을 일으키므로, 내가 내 앞에서 그것을 옮기려 하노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모두 악을 행하여 내 노여움을 일으켰으이라 그들과 그들의 왕들과 그의 고관들과 그의 제사장들과 그의 선지자들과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다 그러하였느니라 그들이 등을 내게로 돌리고 얼굴을 내게로 향하지 아니하며 내가 그들을 가르치되 끊임없이 가르쳤는데도 그들이 규훈을 듣지 아니하며 받지 아니하고. 내 이름으로 일컫는 집에 자기들의 가증한 물건들을 세워서 그 집을 더럽게 하며 흰 놈의 아들의 굴짜기에 바알의 산당을 건축하였으며 자기들의 아들들과 딸들을 몰래 앞으로 지나가게 하였느니라 그들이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하여 유다로 범죄하게 한 것은 내가 명령한 것도 아니요 내 마음에 둔 것도 아니니라 그러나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호께서 너희가 말하는 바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바벨론 왕의 손에서 김바 되었다 하는 이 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불안해간 노여움과 분황과 큰 분노로 그들을 쫓아 보내었던 모든 지방에서 그들을 모아들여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여 안전히 살게 할 것이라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내가 그들에게 한마음과 한 길을 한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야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 백성에게 이큰 재앙을 내린 것 같이 허락한 모든 복을 그들에게 내리리라 너희가 말하기로 황폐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없으며 갈대아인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땅에서 사람들이 밭을 사되, 비념미 땅과 예루살렘 사방과 유다 성읍들과 산지의 성읍들과 저지대의 성읍들과 내계의 네 성읍들에 있는 땅을 은으로 사고 증서를 기록하여 붕이라고 증인을 세우리니, 이는 내가 그들의 포로를 돌아오게 함이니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33장. 예레미야가 아직 시대들에 위 갇혀 있을 때에 야훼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를 행하시는 야훼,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야훼, 그의 이름을 야훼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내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훼께서 말씀하시니라. 우리가 이 성읍의 가옥과 유다 왕궁을 헐어서 갈대야인의 참호와 칼을 대항하여 싸우려 하였으나 내가 나의 누유움과 분함으로 그들을 죽이고 그들의 시체로 이 성을 채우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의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얼굴을 가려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을 치료하며 고쳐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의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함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야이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가리켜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다 하던 여기 곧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주민도 없고 짐승도 없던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와 만군의 야에게 감사하라. 야이는 선하시니 그 인자심이 영원하다. 하는 소리와 야훼의 성전에 감사제를 드린 자들의 소리가 다시 들리리니, 이는내가이 땅에 포로를 돌려보내어 지난 날처럼 되게 할 것이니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망군의 야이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던 이곳과 그 모든 성읍에 다시 목자가 살 곳이 있으리니, 그의 양 떼를 눕게 할것이라 산지 성읍들과 평지 성읍들과 내계배 네 성읍들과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사명과 유다 성읍들에서 양 떼가 다시 기수하는 자의 손 아래로 지나리라. 여호께서 말씀하시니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대하여 일러준 선한말을 성취할 날이 이르리라. 그날그 때에 내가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움 가지가 나게 되리니 하리니 그가 이 땅에 정의와 공의를 실행할 것이라. 그 날에 유다가 구원을 받겠고 예루살렘이 안전한 안전히 살 것이며 이 성은 야훼는 우리의 의라는 이름을 얻으리라 야훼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집에 왕이 앉을 사람이 다윗에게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며 내 앞에서 번제를 드리며 소재를 사르며 다른 제사를 항상 드릴 레이 사람 제사장들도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야훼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야훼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능히 낮에 대한 나의 언약과 밤에 대한 나의 언약을 깨뜨려 주야로 그때를 잃게 할수 있을진데. 내종 다윗에게 세운 나의 언약도 깨뜨려 그에게 그의 자리에 앉아 다시를 아들이 없게 할수 있겠으며 내가 나를 섬기는 레인 제사장에게 세운 언약도 파할 수 있으리라. 오늘의 만상은 셀수 없으며 바다의 모래는 측량할 수 없나니 내가 그와. 같이 내중 다윗의 자손과 나를 섬기는 레인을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라 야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이만이라 이르시되 이 백성이 말하기를 야이께서 자기가 택하신 그들 중에 두 가계를 버리셨다 한 것을 네가 생각하지 아니하느냐 그들이 내 백성을 멸시하여 자기들 앞에서 나라로 인정하지 아니하도다 야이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주와 맺은 언 약이 없다든지 천지의 법칙을 내가 정하지 아니하였다면 야곱과 내중 다윗의 자손을 버리고 다시는 다윗의 자손 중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자손을 다스릴 자를 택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 포로된 자를 돌아오게 하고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